아, 씨! 네 번째! 아, 지랄! 발렌시아가 배그 발렌시아가 스킨 깡 하는 날. 적자의 날이라고? 안 되는데. 그 정도로 안 나올까? 자, 발렌시아가 세트 일 구성품에 꾸띠르 중세 갑옷이 있음. 제작소 특수 제작 발렌시아가 탭에서 확인 가능. 어, 발렌시아가 세트 일 얻는 방법. 다른 스트리머 분들 보니까 세트 하나 정도는 십만 원 선에서 뽑으시더라고요. 정말? 나는 저거를 꼭 뽑아야만 할 것 같네. 왜냐? 나는 이제 맞는 옷이 없기 때문에. 어울리는 옷이 없어, 배그에서. 이 배그 세상에서. 응? 어쨌든 지금 바로 배그 한번 켜보도록 하겠네. 충전해놔야 되는데. 자, 충전했네. 여기를, 이거를 사면 되는 거잖아. 그치? 사 단계까지. 일반 제작. 가서 이제 뽑으면 되는 거걸랑? 이건 뭐지? 최고 꾸러미? 이거부터 뽑도록 하겠네. 발렌시아가 전리품 열 개! 한 번! 아! 도전! 아, 자, 어! 이제 이게 두 개가 중요하거든? 제발! 아씨! 제발! 아씨! 저 뭔데? 저기 뭔데? 열 개 더 열기! 아, 제발. 아, 금색이잖아! 제발! 제발! 어! 아, 열 개 더 열기! 헉! 금색 엄청 많이 나왔는데? 혹시 몰라. 자, 금색 첫 번째! 과연! 아씨! 아, 장갑 개못생겼는데. 두 번째! 아, 뭐야 이거? 경량형 상의 도안? 뭐 왜 이렇게 노출이 많아 이거? 근데 이거 보너스 최고급 꾸러미가 잘 나오는데? 상자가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많이 퍼런 게 나왔네? 열 개 다 더 열도록 하겠네. 마지막! 어? 아, 베나토르 세트 도안? 어, 이거 배그 화면에 있는 거잖아. 아, 열 개 한 번 더 열어보도록 하겠네. 오케이, 마지막! 얼음여왕 똑같은 게 나왔네. 다섯 개! 엥? 벌써? 벌써 다섯 개? 뭐야, 헌터 마스크 도안? 레전더리? 이게 레전더리라고? 마지막! 황금! 고글 도안! 마지막은! 자, 한번 네 개 열어보도록 하겠네. 첫 번째! 첫 번째 최고 꾸러미! 제발! 아, 지랄! 토큰 지랄. 아, 아, 두 번째! 아, 씨! 세 번째!
아, 씨! 네 번째! 아, 지랄! 뭐지? 이상하다. 이걸 또 질러야 된다고? 아니, 이거 잠깐만. 아니, 삼십만 원 실화야? 아니, 지라, 지라. 오케이. 구매. 아, 제발. 아, 제발. 열 개, 열 개. 첫 번째 금색은! 아씨. 두 번째 금색은! 열 개. 왜 나 상자가 안 나와? 아, 나왔다. 어! 아이씨, 뭐고, 이거 뭔데, 이거? 열 개. 아, 제발 상자가 나와야 뭐 되는 거 아니야. 세 번째 금색! 상자도 안 나왔어! 잠깐만. 아씨. 어, 금색 많이 나왔다. 아씨! 다섯 번째! 어! 오케이, 상자 하나 나왔네. 헉, 오케이, 상자 나왔다. 오케이, 상자 나왔네. 마지막 한 개. 제발! 오케이! 상자 여기. 아이씨! 저렇게! <laughs>
호조바 반갑다.
여섯 개 나왔네. 다섯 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네. 고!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금색, 금색 나왔다. 금색. 이건 각인데 진짜 나온다. 첫 번째 금색 최고급 꾸러미는 아이씨, 이게 뭔데, 그래피티!
It's me.
그래피티 쓰는 방법 모른단 말이야. 아, 제발 두 번째. 제발 두 번째. 두 번째 상자.
Hello, it's me.
이건 진짜 농락이다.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스발. 마지막 한 개. 제발 검색, 검색. 아이씨. 이게 뭔데, 스트리트 캐주얼 세트가 뭔데? 어? 이천사백오십. 이천, 이천오백. 열한 개. 이거 뽑도록 하겠네. 자, 보자, 보자. 우선 보자, 보자. 아씨. 자, 와! 놀랍게도 토큰이 이천육백 개가 모였네. 와, 이천육백 개가 모이면 뭐다? 이천오백 개로 발렌시아가 세트 일을 <laughs> 뽑을 수 있다. 야, 근데 후라이팬은 뭐 발렌시아가 티도 안 나는 거 아니야, 너무? 아니, 스발 후라이팬 이렇게 돼 있으면 누가 발렌시아가인 줄 아냐고. 야, 발렌시아가 <gasps> 명품. 와, 명품 처음 걸쳐보네. 내 기사 인생에 있어서. 야, 누가 봐도 기사지 않은가. 어, 누가 봐도 기사인데 이렇게 존나 구리지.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나 오늘 명품 샀네.
응?
아니 안 그래도 내 방에 그거 왔었어. 뻐꾸기 왔었어. 오늘 저 이거 하자는 이유가 그거 자랑하려고 하는 거라고.
누구야, 어?
그 발렌시아가.
아, 발렌시아가.
아, 바르노시아가.
근데 뻐꾸기 올 때 그 얘기도 하더라. 개구리다고 말 좀 해달라고.
아니, 스바! 누구야!
존나 구리지.
<laughs> 아니, 스바 누구야?
<laughs>
딸?
선생님 명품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명품이야? 야, 너, 야, 너 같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말고.
진짜 너 같아.
그게 무슨 말인데?
궁금해.
마지 심슨.
<laughs> 뭘 마,
마지 심슨.
뭘 많이 심슨이야!
아우 오말.
이 발렌시아가야!
삼십만 어, 뭐 삼십만 원짜리 마지 심슨 어딨어?
삼십만 원이라고! 아, 진짜, 씨.
<laughs>
<laughs> 잠깐, 잠깐.
뻐, 뻐,
근데 이게 두 개밖, 두 개밖에 없는 거니까 샬롯님.
낙하산. 낙하산이 멋지네. 낙하산.
아, 가서
낙하산이 낙하산이 삼십만 원인 거지 그러면은?
아이, 스바.
<laughs>
우씨.
아,
오늘 샬롯 방송 다시 보기 봐야겠다. 저거 뽑을 때 어떤 반응이었을까? 너무 궁금하다.
그니까 진짜 좋아했겠지? 얘들아 나 근데 여, 연막탄 연막탄 여섯 개야.
아니, 뭐, 그냥 뭐 쿨하게 뽑, 뽑았지. 존나 구리지.
이백 방향, 이백 방향.
하긴.
붙는다 붙는다.
줘.
아, 마신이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한 대 맞췄다.
오케이, 안 돼.
아니, 아침에 파밍한
아 뭐야 뭐야. 아 뭐야.
아니, 뭐해.
아 잠깐만.
<laughs> 뭐해!
아 나 파밍하려고 그랬지 파밍. 아.
아, 아, 머리. 아, 씨, 개 아파. 아, 아, 잠깐, 잠깐. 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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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차 두 대로 간다.
무슨 소리야 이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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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맞출 수 있는 거.
다 단소 부는 소리 못 믿겠. 술탄, 술탄.
와 에임 레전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딱 좋다, 딱 좋다. 어디, 어디, 어디야? 샬롯님 어디?
아씨.
아,
아, 못 맞췄어.
근데 쟤는 어차피 나와야 돼.
그니까.
어, 쟤네 나와야 돼.
음음. 야 이걸 두 팀이나 살아있어?
한 명 엎드려 있다. 숨어 있다.
패러글라이딩 쪽에서 한 명 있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뭐야, 바로, 바로 앞에 뭐야.
뭐야 뭐야.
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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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오케이, 오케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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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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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어, 그럼 어쪽이니까 이쪽 아닌 거잖아.
한 명, 한 명, 한 명 어디있지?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오케이, 오케이.
쿰솔 할 수 있어.
오케이.
붕대 먹어. 어!
어, 쏜다, 쏜다, 쏜다.
야! 쏜다, 쏜다!
쏜다 쏜다.
쏜다, 미친놈이다! 미친놈!
왼쪽 왼쪽.
미친놈, 미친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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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앞에.
아, 샀다, 샀다, 샀다.
미친놈!
오케이.
나이스.
아! 뭐야!
오케이.
아, 씨, 뭐, 무슨
아니, 저거.
와 미쳤다 미쳤다
일이야, 이게.
야,
진짜.
아니, 뭐.
이거 진짜 버티고 있었네.
뭐야?
와.
와, 이게 뭐야?
야.
와, 이거 뭐 하는 거야?
<gasps> 아, 여기 앞에서.
와.
와, 얘 배, 전파만에 배낭이 다섯 개였어.
미친 거 아니야?
미친.
엥? <laughs>
와,
잠깐만 이거 근데 차가 아 있다 있다 있다.
차 여기 있다.
보인다 보인다.
초록색.
아, 이게 그 발렌시아가 낙하산.
어디?
발렌시아가. 왜 쪼개는가? 우, 발렌시아가. 우. 아니, 왜 쪼개냐고. <laughs> 왜 쪼개냐고.
<laughs> 나, 나 지금 봤어. 아 저게.
이거 그래피티는 어떻게 해?
아.
단축키가 뭔가?
아니 그래 안 멋.
아, F, 에프 구, 에프 구.
티 아니야?
에프 구?
에프 나인?
네. 스프레이 뿌리는 거.
알트 에프 포.
응, 스프립. Alt 에프 포? Alt 에프 포?
그 춤추는 거, 춤추는 그 모션 있잖아요.
아, 스발.
액션이.
샬롯 너 진짜 샬롯아!
<laughs>
아이씨.
아침님 또 혼자 가네.
고고! 아, 아, 스발! <laughs> 제가 뭐 하는데?
<laughs>
아, 뭐 하는데? 아, 좀!
아니 아니야. 아니 네가 앞에 와서 갑자기 막았잖아.
<laughs> 갑자기 막은 게 아니라 있는데 박은 거잖아, 갔다가! 아, 진짜.
그랬나? 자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
어이구, 아이고,
머리가 머리가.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오!
아 미친놈아!
야, 야 파위 너무 야 파위.
으아! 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어.
아, 지,
앞에도 있고
사방팔방 다
아, 진님.
뒤에도 있고.
있어!
아!
안돼!
안 돼!
아!
아 우리
<laughs>
칠탄 하나 마지막 남은 거.
그렇게 해서 멀리 안 나갔어.
같은 위치에. 같은 위치에.
어?
와!
오케이, 뭐야.
와 이치킬?
와, 미쳤다!
음 애들 우리 그 우리 말고도 한 세 스쿼드 있습니다.
확인.
오케이 오케이.
음. 진짜 가까이 있었는데? 어디지?
진짜 가까이?
어, 앞에 있었다. 바로 앞에 있었는데? 있었는데, 한 명. 뭐지? 어디로 갔지? 아, 여기 앞에 있다.
너 폭탄 물고 간 거 아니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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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됐다.
뭐야? 뭐야? 아 왜 잘하냐고. 뭐야 뭐야 왜 잘하는 거야?
음.
진샬 뭐야, 뭐야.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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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야야야야야!
돌아서 온다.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제발 제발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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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오케이.
뭐야 뭐야?
또 또 또 또. 어.
진샬 뭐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핑 뭐야? 진짜 뭐야? <laughs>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몰라 누가 던지다 먹. 오 샬롯 뭐야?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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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파, 개 아파. 아, 구급상자, 구급상자.
고고. 오케이.
어, 근데 샬롯님 그거 갑옷 입고 총 맞으면 좀 덜 아플 것 같긴 한데.
음. 이걸 입으니까 좀 더 잘해진 기분? 잘해지는 기분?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잘하냐 왜?
음. 그러니까 말이야.
그치, 그치.
오늘 진짜 잘하지?
응.
그치, 그치.
오늘 좀 잘하는데?
네.
왜 잘하는 거지? 진짜 삼십만 원 태워서 그런가? <laughs> 재원이가 재원이가 불타올라서 그런가? 삼십만 원에?
잘해야 한다.
어, 잘해야 한다.
<laughs> 아, 배그 재밌지.
즐겨야 한다.
이겨야 한.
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건 뭐야?
오오오오 오오오.
어! 야, 이게 뭐야! <laughs>
<laughs>